야, 이 자식아. 이 개새끼.
자, 컷, 컷. 아니, 드릴을 더 세게 후려갈겨.
음, 카피한테 해볼.
뭐야? 아, 다시 찍자고 드릴만.
아니, 저 깡패.
엄마가 해. 아! 아니 잠만, 나 안 맞아도 된다고 했잖아.
어? 아니 이게 무슨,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어?
아이 잠깐 잠깐 잠깐만, 이거 풀렸어. 치, 치.
아, 웃기지? 진짜 개웃기네. 아, 그렇지.
어,
오케이?
오케이.
음, 아. 클라고만 여기선 이렇게 해야 해. 오케이, 간다.
아, 스키.
어? 아이씨, 뭐야.
나 방금 뭐였지?
자, 어떻게 됐을까?
어, 응.
짜자잔. 아니, 저 새끼들. 클라고만 이거 좀 찍고 있어봐.
네, 감독님.
야이 개새끼. 음, 아이씨, 치고 있네. 아, 몇 개 남았냐. 아이씨, 존나 심심해. 어?
얘들아, 내가 왔어. 자, 내가 뭘 가져왔을까?
어, 이거 있었다고.
자자자.
어디 보자, 이제 시간이. 아니, 너네 뭐하냐? 아니, 지금 뭐하는 거야?
아, 좀 하자 하자.
Meanwhile.
발사! 와!
잘가 친구들. 어?
딴따란
어?
쉬는 시간입니다. 저녁 식사를 됩니다.
뭐야, 벌써 쉬는 시간이야?
딴따단딴딴딴딴딴 뭐 쉬는 시간? 쉬는 시간이라고!
딴딴딴.
가자! 아, 나도 간다! 먼저 자주 먹을 거야!
이게 뭐?
야, 타도야.
어?
오일 한잔해.
그래, 그러지 뭐.